안녕하세요. 마니TV 마니마니입니다. 이 집 기억하시나요? 제가 일전에 빈집으로 소개를 했던 집입니다. 이 집을 사서 들어오신 분이 지금 한 달째 집수리를 하고 계시거든요. 오늘 응원차 방문했습니다. 어떻게 바뀌었을지 보시죠. 좋아요. 언제 펜스까지 치셨네요? 예.
여기 뭐 측량 안 하고 한다고 또
아, 그렇지. 근데 이거는 건축물이 아니니까 뭐 측량 안 해도,
나중에
아니면 뜯으면 되지 뭐. 아, 돌담을 세상에
돌 이런 데서
시멘트까지 바르면서 쌓으셨네요.
안 그러면 못 사. 너무 잘 자래가지고
아, 그렇지. 큰 돌이면은 그냥 굴쩍굴쩍 올리는데 진짜 이쁘게 잘 쌓으셨다.
아이
나무 주변도 그렇고. 감은 다 따신 거예요?
아니요, 다 떨어져 버려요.
<laughs>
거기는 이제 포크레인 작업.
아, 느낌이 확 살았어요. 이런 돌 있잖아요. 이런 게 되게 이쁘거든요, 시골집에.
그 돌이 좀 좋은 돌은 아닌데
야, 이거 진짜 깔끔해졌다. 진짜 풀밭이고 여기 베란다 아니었는데.
뒤가 더 높았죠.
아, 그래요. 맞아. 아, 이건 뭐예요? 물통. 그러면 이걸로 난방을 하시게?
아니, 아무래도 그냥 물 데워 쓰는 거지.
아궁이 방이 아니라 이건 그냥, 아, 물을 데워 쓰는, 아, 그냥 솥단지 큰 거 얹었다고 생각하면 되는구나.
그렇지. 이렇게 수도꼭지 해가지고 물 받아가지고
옆에 수도꼭지 놓고. 겨울에 온수 쓰기 최고네. 여기 디딤돌도 놓으셨네요. 벽은 그저께 왔을 때도 보니까 이게 직접 돌리셨다 그랬고. 아, 근데 이것도 참 진짜 이쁘게 잘 돌리셨어, 벽을. 어떻게 이렇게 돌렸을까?
뭐 그냥
이러니까 벽도 깔끔하고, 뒤안도 치고 나니까 뒤도 깔끔하고. 구독! 그러니까 면에 이거 스레트 신청하면 그 업체에서 와갖고 스레트만 싹 걷어가거든요. 근데 예산이 늘 부족해.
그러니까 이게 작업 전 사진, 뜯은 뒤에 작업 후 사진 이것만 있으면 되는데 내가 뜯어 놓을 테니까 가져가세요는 안 된다는 게 좀 의외네.
그러니까
언제 그럼 뜯어주기를 기다려 이거를.
그래서 나는 내가 뜯어서 다른 데 작업해서 차에 딱 싣고 갈 수 있게 해주겠다.
예. 예.
안 된다. 그거는 그 외주업체가 담당이라서. 근데 뭐, 그 일반적으로는 또 상식이 안 맞,
아, 그렇긴 하네요. 이러면 뭐 기다려야 될 수밖에 없네. 뜯지도 못하고.
그러니까 이 대결 안 뜯고 덧방 쳐보더라고, 위에다가.
그렇죠. 근데 그러니까 쓰려면은 더 씌우면 되는데 여기를 안 쓰실 거잖아.
응. 그렇지. 예.
그러니까 허물어야 되니까 기다려야 되는 거지 뭐. 금액이 정해진데 그게 보통 30평인가 봐요. 평수로는 30평 정도. 금액으로 따지면 일정 금액이 있는데.
그 이제 지붕 평수로 따진다, 그거.
예, 지붕 평수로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30평이 안 돼서 돈이 안 들었거든요.
이것만, 이거 뜯어가고,
그러니까 요것만 뜯어가게 해야지 뭐.
예. 뭐 이거는 뭐 쓰는 대로 쓰고. 그래서 우레탄 메꿔가지고, 그러다가 시멘트 메꾸고 해가지고,
우레탄 메꿔야 돼요. 절로도 쥐가 들어가더라고.
예. 우레탄 메꾸고, 그러다가 페인트 바로 가면 깨끗해.
아, 근데 정말 대단하신 거는 이 앞에 풀도 풀이지만 창고에 이 짐들하고 쓰레기들하고 이거 치우신 것도 대단하다.
뭐 어떻게. <laughs> 기다렸으면 해야지.
<laughs> 이건 뭐 직접 묘목을 심으신 거예요?
아니요, 여기 있던 건데, 내가 담으려고 그렇게 쌌지.
아, 여기 이 나무가 있었다고?
예.
그랬나?
풀하고 같이 있으니까 눈에 안 띄는 거지.
아, 그렇게 안 보였구나.
예. 풀이 덮어 싸버리니까.
그러니까 저 나무 무성한 것만 생각이 나고, 예, 이건 무성한 것만 <laughs> 생각이 나고 얘는 안 보였어.
이게 막 이까지 벌어졌잖아.
아니, 요런 돌이 있었어요?
이게 여기 있더라고.
이거 구하기도 힘들어요, 진짜 이젠.
<laughs> 제가 만들어서 중국에서 넘어와.
아,
이거 여 쓰던 거겠지.
요 쓰던 거죠. 말 그대로 진짜 이건 절구통인데. 야, 단지 저렇게 쌓아놓으니까 되게 이쁘네요.
여기 굴러다니던 거 다 모아가지고.
예, 정말 이쁘네, 저래 놓으니까. 여기다가 원두막만 딱 지어놔도 느낌이 확 다를 거예요.
그렇죠.
디안은요, 디안도 텃밭 해도 돼요. 저렇게 더 잘 닦아 놓으셨는데.
예. 디안도 이렇게 나무 이렇게 통 만들어가지고 흙 집어넣어서 그럼 풀이 덜 나지, 그죠?
맞아요.
소파 공장을 하고 우리 아들이 매장을 하고 있는데 남남공단에서.
아, 아. 저도 인천에서 25년 살아고 잘 알아요, 그쪽 지리.
어. 그래서 뭐 공구 있겠다 뭐 그죠?
안녕하시죠. <laughs> 공구가 일단 진짜 여러 사람 몫을 하잖아요.
그 또 뭐 공장하다 보면 뭐 연장 쓸 줄 아니까 그죠? 2년 안 해봤어도 연장을 쓸 줄 아니까.
제 영상 보고 그래도 그게 인연이라면 인연인가 오셨는데 너무 힘드시면 안 되는데 이런 걱정은 좀 돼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어서 오세요.
아니에요? 저는 여기 정자촌 살아요.
아, 그 뭐, 누가 있죠?
이리 왔는데
정천천 아버지가.
아버지가요? 아버지가 뭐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그래도 제 곱슬머리 보면 아시지 않나요?
아, 아버지 닮았다.
<laughs>
아버지 술 많이 먹 잡사서.
그렇죠. 술 많이 드셨지.
예, 알아.
술 드시고 소리하기 좋아하시고.
옛날부터 그래. <laughs>
그래서 정자촌에 곱슬머리 하면 다 안 되니까.
아지 그래 뭐. 가지가 다 붙고 하늘에 쪽쪽
막 이렇게 막 잔발이 막 이렇게 많아가지고
<laughs>
빠져야 된다.
그렇지.
그래가지고 상품 가지가 안 돼.
상품 가치가 안 되거든.
아이고, 저는 또 갔다가 다음에 놀러 오겠습니다.
농사 짓는 게 힘들어.
힘들어. 농사 안 짓고 싶어 진짜.
잘 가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.
구독 야옹 야옹 야옹.